잠실주공5단지 주민들이 어제 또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 중단된 재건축 사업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게 하라는 건데요. 서울광장과 청와대 시위에 이어 이번에는 아파트 옥상에 올라 고공농성까지 벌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어제 또다시 잠실주공5단지 재건축 조합이 시위에 나섰다고요?
네, 지난 4월 청와대 서울광장 시위에 이어서 어제 다시 잠실주공5단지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네.
주최 측 추산 600여 명인데요. 이번엔 잠실역 인근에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특히 이번 시위에서는 15층 높이의 단지 아파트 옥상에 구조물을 설치하고 고공농성을 벌였습니다.
예.
당초 바로 옆 단지에선 외벽에 줄을 설치하고 시위를 하는 이른바 외줄농성이 계획됐었는데요. 하지만 이는 안전을 우려한 경찰과의 대치 끝에 결국 무산됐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경찰과 조합 측 간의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또 조합 측에서는 재건축 촉구를 위해 혈서까지 썼습니다.
예.
조합 측은 서울시의 인허가를 볼모로 한 모든 요구 조건을 수용했음에도 아직까지 심의가 진행되지 않고 있다며 집회를 열게 된 배경을 밝혔습니다.
예. 시위 강도가 지난번에 비해서 조금 높아진 것 같은데요. 이번 고공농성 서울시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고공농성이라는 다소 위험할 수 있는 시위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서울시는 이렇다 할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서울시 한 관계자는 시위를 한다고 정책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다며 현재까지 재건축 정책에 대해 변경된 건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박원순 서울시장은 재건축에 대해 깊은 연구와 충분한 교감이 필요하다면서 현재 정부 정책으로는 부동산 안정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예.
조합 측이 시위 강도를 높인 만큼 서울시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어떻게 대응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한편 최근 국토부에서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죠. 아무래도 이 재건축 단지의 분양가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반응이 어땠습니까?
사실 이번 시위는 국토부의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과는 별개로 진행됐습니다.
예.
조합 측은 아직 재건축 승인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이를 논의하기는 시기상조라는 입장인데요. 다만 지나치게 사유재산을 침해하는 정책이라면서 심의가 통과된 후에 정책에 대해 목소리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자, 저희 뉴스에서도 여러 번 다뤘지만 이 잠실주공5단지 상황이 쉽게 해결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끝으로 이번 현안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
예, 잠실주공5단지는 지난 1978년 입주한 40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입니다.
예.
서울시는 지난 2017년 9월 50층 재건축을 허가해주는 조건으로 국제설계 공모를 제안했는데요. 이후 당선작이 선정되고 조합도 이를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안건 상정도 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후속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심의 지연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 대표적으로 단지 내에 학교 부지 확보 방법을 두고 벌이는 이 서울시와 교육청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서울시는 임대주택 확보를 위해 학교 부지를 기부채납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이고, 교육청은 기부채납으로 인정되기 전까지 학교 부지 선정과 관련된 교육 환경평가를 진행할 수 없다며 팽팽한 입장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잠실주공5단지의 경우 재건축을 위해서는 교육 환경평가가 선행돼야 하기 때문에 양 기관의 갈등 봉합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서울시의 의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하지만 조금 전 언급했듯이 이 서울시는 재건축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 안정을 위해 사실상 재건축 불허 방침을 고수하고 있는 건데요. 이 때문에 잠실주공5단지를 비롯해 재건축 단지의 심의가 늦춰지고 있다는 관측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형 기자였습니다. 지난 4월 대규모 집회에 이어서 이번에는 고공농성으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 서울시의 향후 대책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잠실 5단지 주민들의 어제 집회 소식 전해드렸습니다.